네, 그 다음에 이제 좀 준비 과정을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저는 일단은 크게 세 가지가 있다고 생각해요. IELTS 점수 받기 및 영어 실력 준비, 그 다음에 이제 work experience가 필요해요. 그래서 뭐 병원에서 일한다든지 아니면 뭐 적십자 뭐 이런 데서 봉사를 한다든지 그런 네, 병원에 관련된, 제가 작년 이제 코로나 했을 때는 꼭 병원이 관련된 거 아니더라도 이렇게 사람을 도와주는 이제 봉사활동 같은 게 꼭 필요했었거든요. 왜냐하면은 이제 의사가 되는 자질 중에 하나가 이렇게 사람을 도와주는 거 원하고 사람 인터랙션이 어땠는지를 보는 거를 원하는 거고, 그다음에 팀워크 이런 것도 보기 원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이제 그런 경험을 통해서 어땠는 이제 나는 어떤 자질을 보여줬고 난 어떤 사람이 되는 걸 보여줘야 돼서 일단 work experience가 없으시면은 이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아까 잠시 말씀드렸는데 과학 선행학습은 거기서 열심히 하시면 또 굳이 안 하셔도 되는데 나는 정말 더 열심히 하고 싶다 그러면은 뭐 학원을 다니시고까지는 필요 없고 저는 이제 온라인으로 유튜브 같은 데서 뭐 칸 아카데미나 이런 데서 선행학습 했었어요. 네, 다음. 그래서 이제 영어 실력 준비 IELTS 공부에 대해서 자세히 말해보고 싶은데요. 저는 이제 자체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는데 OCTO라는 거를 패스하면 IELTS를 준비를 따로 안 해도 돼요. 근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외국에서 공부한 경험 바로 없이 바로 이제 파운데이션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영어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과학 과목은 그래도 이렇게 따라갈 수 있는데 인터뷰는 이제 막 영어 실력이 되게 출중해야 되고 그렇게 자기가 왜 의사가 되고 싶은지, 왜 UCLan 오고 싶은지, 아니면 예를 들어서 되게 복잡한 이제 그런 ethical question 같은 거를 answer해야 하기 때문에 되게 영어 실력 일단은 develop 하는 게 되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특별히 그냥 IELTS 점수를 만약에 못 맞더라도 공부를 이렇게 하면은 되게 영어 공부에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인터뷰에서 제일 중요한 이런 말하기, 그다음에 또 글쓰기 연습을 중점적으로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 네, 그리고 이거 아까 말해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이제 또 원장님도 저한테 이런 말씀을 많이 해서 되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이런 일을 하면서 봉사를 하면서 왜 되고 싶은지 아니면 나는 뭐 이렇게 이런 질문을 물어봤을 때 어떻게 말해봐야 될지 그런 걸 생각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냥 인터뷰에서만 이제 통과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내가 이런 경험을 하면서 내가 정말 의사가 되고 싶은 건지 그런 것도 알아볼 수 있는 좋은 시간인 것 같고, 네네네. 그래서 정말 이렇게 이제 원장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항상 내가 막 왜 의사가 되고 싶고 막 어떤 그런 이제 그런 거를 생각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경험을 하면서. 다음. 네, 간단하게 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학은 이제 거의 공부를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그다음에 네, 다른 것도 선행학습 굳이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하지만 뭐 이제 하고 싶으시면 이렇게 카플란이나 유튜브 아니면 뭐 AP 교재 아니면 A-level 이런 게 많이 있어서 그렇게 따로 공부하시면은 도움 많이 되시고. 다음. 네, 그래서 이게 사실 저희 그 anatomy lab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제 저는 화요일마다 이렇게 모여서 막 이제 lecture 같은 거 여기서 들었는데 이제 이런 거를 보고 하니까 확실히 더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뼈 같은 거 배울 때 그냥 아 이게 이렇게 이런 걸 보고 하니까 그리고 막 이렇게 모형 같은 게 실제로 있어요. 그래서 막 조립 같은 것도 해보고 수업 시간에 그래서 되게 뜻깊고 더 잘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혹시 질문이 하나 있는데 그 cadaver라고 하죠.
네네.
사람 시체를 1학년 때 만져보고 왜 이런 경험도 있었어요?
아 근데 그거는 저도 되게 아쉽다고 생각하는 게 UCLan은 그 실제 이제 시체를 만져보는 경험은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그냥 이렇게 모형으로 그 대신 그런 경험을 비슷하게 하기 위해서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네, 그런 이제 그런 거는 네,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네.
네. 다음. 네, 그 다음에 저는 이제 1학년 마치고 이런 많은 병원 같은 데서 이제 placement를 할 수 있는데 저는 이제 되게 좀 어디지? 이제 시골 같은 데 가서 했었는데 되게 좋았던 것 같고, 왜냐하면 되게 큰 이제 private practice에서 이제 많은 환자를 많이 봤는데 이제 저희 학생이 이제 막 엄청 많은 게 아니라 저희를 특수하게 케어해주는 이렇게 그런 placement여서 되게 많은 거 느꼈었고, 또 아, 정말 의사가 되는 게 쉽지만은 않은 길이구나, 아니면 뭐 아, 의사는 이런 일을 주로 하는구나, 영국 의사는 이런 뭐 고충이 있구나, 이런 걸 많이 배웠고, 네, 일단 1학년 placement는 되게 그냥 경험, 그러니까 뭐 이렇게 실질적으로 뭐 이렇게 스킬 같은 거를 배운다기보다는 그런 걸 이제 practice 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도 한데, 일단 경험, 일단은 NHS가 어떻고 영국 의사들이 어떻고 그 다음에 영국 뭐 간호사들 뭐 이런 pharmacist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같이 일하는지를 볼 수 있는 좋은 경험이에요. 네, 다음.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리버풀, 맨체스터 유명 도시 근처에 1시간 이내로 다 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저는 또 간단하게, 아니 뭐 제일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되게 living cost가 싸요. 되게 런던보다. 그래서 저는 한 달에 한 4, 50만 원? 그 정도로도 이제 되게 풍족하게 살고 있고, 네, 그래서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렌트비도 엄청 더 훨씬 싸고, 네, 다음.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되게 옛날 일이긴 한데, UCLan 파운데이션에선 제 개인적인 기억으로는 한 하루에 3, 4시간 정도 평균적으로 수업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약간, 네, 이렇게 chemistry를 배우는 시간도 있고, 그 다음에 chemistry 뭐 lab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그 skills, 이제 인터뷰 같은 거 배우는 시간도 있고, 수학 같은 거 배우는 것도 있고, 수학을 배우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영어 IELTS를 충족을 못하면은 이제 OCTOE 그 English 수업을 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IELTS를 맞춰 놓으면은 이 English 수업 안 들어도 돼서 IELTS를 공부해야 될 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인 것 같기도 해요. 다음. 계속 다음 봐주세요. 네. 다음. 네, 다음. 네, 그래서 biology는 그냥 대부분 이제 그냥 A-level이나 막 그렇게 그런 걸 이제 커버하신다고 보면 돼요. 막 이런 거가 있다고 보면 되시고, 네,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skim 하시면 도움 되실 것 같아요. 다음. 네, 이런 것들을 배우는데, 네, 일단은 선행학습을 어느 정도 하시면 더 쉬울 것 같고, 그렇게 너무 제가 조언드리고 싶은 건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와서 그냥 열심히 하신다는 이제 그런 의지와 이제 엉덩이가 무겁기만 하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일단 다음, 다음. 네, 이런 거를 공부했고, 다음.
네, chemistry도 네, 이런 거를 배우고 되게 어렵지 않아요. 막 organic chemistry 저는 일단은 유기화학에 대해서 되게 걱정했는데 되게 기초적인 거 배우고 막 외우는 양도 엄청 많지 않아서 네, 오히려 화학을 더 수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많은 학생들이. Biology는 외워야 될 게 많고 또 되게 biology는 좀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했던 게 그 이제 그 답을 할 때 특정한 word를 쓰는 걸 원해요. 그래서 만약 똑같은 답이라고 생각해도 그 특정한 단어를 안 쓰면 점수를 안 주는 경향이 있어서 네, 그리고 워낙 biology가 외워야 될 것도 많아서 네, 근데 화학은 많이 걱정 안 하셔도 다음 계속 가주세요. 다음. 네. 아, 그리고 이제 report lab을 써야 되는데 이렇게 실제로 가서 이제 lab을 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이제 하셔야 돼요. 이렇게 paper를 작성하셔야 되는데 이것도 다 거기서 설명해주고 어떻게 잘 하는지, citation 어떻게 하는지, reference는 어떻게 하는지 다 잘 설명해주고 그래서 너무 이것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다음. 네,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lab report가 전체 성적이 30%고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보는 성적이 이제 최종 시험의 70%를 차지해요. 근데 그 전에 계속 많이 모의고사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숙제 같은 거가 많아서 내가 어느 정도 위치에 있고 내가 아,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아, 내가 아니면 지금은 괜찮겠다 그런 거 알 수 있어서 네, 좋았던 것 같아요. 다음. 네, 수학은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되게 전혀 어렵지 않아요. 뭐 예를 들어서 제가 기억나는 걸로 막 3x 플러스 6은 뭐 12, x는 뭐냐 막 이런 거 배우고 뭐 미분과 적분도 x를 적분해라. 그러니까 약간 그렇게 진짜 약간 계산 문제식으로만 나와서 한국처럼 막 꼬아내는 경우가 아예 없어요. 그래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아예 걱정 안 하셔도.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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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아, 그래서 네, 아까 잠깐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통계학을 배우는데 이것도 막 네, 막 좀 어렵게 들릴 수 있는데 되게 어렵지 않고 근데 1학년, 그러니까 1학기 때 이제 통계학 마지막 시험을 봐요. 아, 2학기 말에. 그럼 이제 이게 30%가 들어가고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이제 통계학을 빼고 이제 코어 수학을 보는데 이제 그게 70%가 들어가요. 근데 여기 계산기 사용 필수라고 되어 있는데 막 그렇게 계산이 복잡한 건 없었던 것 같아요, 사실. 그래서 막 그렇게 뭐 계산이 어려운 것도 아니고 막 이렇게 문제가 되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 네.
네, 다음. 네, 그리고 저는 이제 OCTO를 안 했었는데 제가 듣기로는 그래도 자체적인 시험이어서 자체적인 시험인데 문제형이 거의 비슷하다고 들었어요. 조금 다르긴 한데 더 쉬운 편에 속하다고 들었고, 그다음에 리스닝도 뭐 예를 들어서 IELTS는 한 번밖에 안 들려주는데 여기는 뭐 두 번 더 들려준다든지 두 번 들려준다든지 아니면 뭐 리딩도 뭐 조금 더 난이도가 쉽다든지, 그 다음에 이제 또 제가 알기로는 speaking도 이제 토픽을 주어주고 한 일주일 동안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 준다고 전 들었어요. 그리고 writing도 저는 IELTS에서 writing, IELTS는 되게 어렵지 않은 시험이라고 생각하는데 writing만 조금 점수를 짜게 준다고 생각하는데 OCTO도 조금, OCTO는 근데 writing은 그렇게 짜게 안 준다고 생각해서 IELTS를 만약에 점수를 못 맞췄어도 여기 OCTO를 하면은 충분히 열심히 하시면은 충분히 통과하실 수 있어서 또 걱정 안 하셔도. 네, 그 다음에 또 통과를 못하면은 계속 뭐냐 그 통과 못할 때까지 계속 들을 수 있어서 뭐 시간은 많이 들겠지만 통과를 못하는 학생 거의 없다고 들었어요. OCTO를 끝까지. 그래서 그것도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다음. 네, 일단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서도 writing이 제일 어렵고 많은 시간 소요된다고 써 있는데 제가 또 썼는데 또 IELTS보다는 어렵지 않다고 생각해서 그 다음에 또 아마 거기 그 OCTO 수업에서 다 이렇게 잘 prepare 해줄 거예요. 그래서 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다음. 네, 그래서 이렇게 OCTO에서 이렇게 각 항목 70점을 맞아야지 이제 통과하고요. 통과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모두 다 페일 해도 이제 방학 때 돌아와서 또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방학 이제 학기 도중에 열심히 영어를 공부해서 IELTS로 이제 보면은 성적이 나올 수도 있을 수도 있어서 네, 막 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영어 공부는 계속 항상 해야 되는 거여서 네, 그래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어 공부는 계속 특히 IELTS나 이런 OCTO 같은 거는 네, 공부 계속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